두 달 앞으로 다가온 4.11 총선. 승기를 잡기 위한 여야의 팽팽한 접전이 시작됐다. 당명교체라는 쇄신의 칼을 빼든 새누리당 비상대책위원장 박근혜. 박근혜를 제치고 지지율 1위를 기록한 민주통합당 문재인. 민주통합당의 상승세냐, 새누리당의 침몰이냐.
똑같이 출근하시는 게 됩니다. 그리고 당원들이
4월 총선을 앞두고 총력 체제에 돌입한 민주통합당과 새누리당.
그런 저의 정치적 고향이.
한치 앞을 예측할 수 없는 상황. 과연 승리의 여신은 누구에게 미소를 보일 것인가? 오늘 대담한 인터뷰는 사선 중진 의원으로 민주당 최고위원을 지낸 포용과 결단의 리더십으로 김대중 정부 대통령 비서실장에 임명된 영원한 DJ맨, 새천년 민주당의 대표로 야당과 역사를 함께해온 민주당의 산증인, 대한민국 야당사의 거목 한광옥 민주통합당 상임고문과 함께한다.